그리고 이렇게 발생한 에러는 모니터에서 real-time 메시지에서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생된 에러들은 모니터링 쪽에 보시면 동일하게 에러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query 수행 시 발생하는 오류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query의 오류를 한번 만들어 보면요. 새로 고침을 한번 하면 에러 메시지가 발생하고 콘솔 로그를 보시면 query 쪽에 이상이 발생했다는 메시지고, 그리고 서비스 에러에 보시면 getData 라는 method에 그 다음 오류 메시지 번호고요. 파라미터와 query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모니터에서 보시면 real-time 메시지에 서비스 에러에서 동일하게 에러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복구 다시 원복을 하고요. 그리고 JSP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 밑에 폴더를 하나 생성하고요. 그리고 debug.jsp를 만듭니다. 그 다음 JV를 입력하고 컨트롤 스페이스를 클릭한 다음 P에서 리스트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을 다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도 다 지우고요. 그리고 액션에서 필요 없는 값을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view web inf 밑에 jsp 밑에 home 밑에 study 밑에 debug 밑에 debug.jsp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add model list는 list로 해서 리스트 결과값을 debug.jsp로 전달합니다. debug.jsp에서는 리스트를 받고요. 그 다음 scriptlet을 이용해서 list.get string 저장을 하고요. 실행해 보면요. 보시는 것 같이 화면에 test addr 데이터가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JSP 쪽에서 에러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JSP에 에러가 발생시킬 수 있는 코드를 추가를 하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 보시는 것 같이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고 콘솔 로그에 debug.jsp에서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debug.jsp에 있는 라인 수는 실제 JSP에 있는 라인 수는 아니고요. JSP가 컴파일 되고 난 다음에 생성되는 파일에 대한 라인 수입니다. 다음으로 스크립트에 대한 오류 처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AAA라는 function이 호출되게 한다면 실제 이 AAA라는 function은 존재하지 않는 function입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다음과 같이 오류 메시지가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뒤에 코드는 스크립트라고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콘솔에서도 다음과 같이 스크립트 에러가 발생했음을 나타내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AJAX를 이용할 때의 에러 메시지 처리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JAX의 경우 기존 샘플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샘플에 보시면 위에 보시면 샘플 AJAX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AJAX에서 XML을 호출했을 때 샘플 액션을 잠깐 보면요. AJAX에서 XML을 호출했을 때의 처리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AJAX의 메시지를 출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한번 인위적으로 출력을 해보면요. 위에 success를 false로 만들어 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에서 example에 보시면 AJAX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에서 XML을 클릭을 하면 다음과 같이 처리 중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발생하고요. 이거는 여기서 발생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AJAX 호출 시에 인위적인 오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인위적인 오류를 발생시키면요. 그리고 AJAX를 다시 호출을 하면 다음과 같이 오류 메시지가 발생하고 콘솔에 보시면 AJAX 쪽에서 오류가 발생했다 라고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AJAX 코딩에 있어서 오류 처리도 함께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표시된 오류 메시지들은 JSTARK 쪽에 보시면 코어 쪽에 JSTARK 메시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상황에 맞는 메시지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